예수님, 오늘은 루카복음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 우리가 루카복음 처음 시작할 때 이제 여러 가지 책들에서 일관적으로 루카복음에서 말하는 것이 이제 가난한 사람들이나 여인이나 이방인이나 어린이나 과부나 할 것 없이 누구나 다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보편적 구원을 다른 복음서보다 훨씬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에서 시작을 했는데, 읽다가 보니 이 루카복음이 그런 보편적 구원을 이루는데 성령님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성령의 삶에 대해서 다른 복음보다 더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이제 저희 스스로 이렇게 정하고 나아가고 있죠. 저번 시간에는 또 예수님께서 세상에 뭐를 하러 오셨다? 불을 지르러 오셨는데 어떤 불을 지르는 거냐면 성령의 불을 지르는 거고, 그 성령님이 당, 이 세상에 오게 하는 방법은 뭐였죠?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부활인 거죠. 그걸 뭐라 그래요? 세례인 거죠. 내가 어, 이 세례를 받기까지 얼마나 짓눌려야 될 것인가? 그냥 그래서 하느님의 피를 성령으로 생각하면 아주 쉽죠. 그냥 어머니가 아이에게 주시는 어, 젖, 그 살과 피인 거죠. 어, 그것을 먹으면 그 아이가 또 세상에서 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성장하게 돼 있죠. 그래서 성령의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자신을 위해 살다가 성령의 삶으로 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을 회개라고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어떤 뭐 성령님이 들어오면은 새들이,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와서 편히 쉴 수 있는 휴식과 같은 존재가 되고, 밀가루 서말에 들어가면은 내가 세속육신 마귀가 없어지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나도 그리스도처럼 생명의 빵이 되는 거죠. 그러나 혼자 스스로 특별해지려고 하는 어, 포도밭에 에, 무화과나무, 혼자만 무화과나무, 혼자만 특별해지려고 하면 아, 이제 그런 거죠. 뭐 돈을 많이 가져서 내가 혼자 부자가 돼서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아야지. 아, 내가 어, 뭐 아무튼 뭐 많이 먹어가지고 뭐 내가 혼자 뭐 행복해야지. 뭐 나는 이런 거 잘 먹었어. 이렇게 인스타그램 같은데 사진 찍어가지고 막 올리죠. 그렇죠? 자기들이 먹은 거. 그 먹는 맛보다는 자랑하는 맛이 더 큰 거죠.
이제 뭐 교만함, 나는 너랑 달라, 뭐 이렇게 특별해지려고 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쉬게 하거나, 아, 쉬게 하거나, 뭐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음식이 될 수가 없죠. 근데 이러한 삶으로 변화하는 것을 회개라고 하는 건데, 에, 그렇게 열여덟 명, 이, 이, 이 실로암이 파견되다라는 뜻인데, 그 열여덟 명이 실로암 탑이 무너지면서 깔려 죽은 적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뭐 특별히 죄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다. 너희들도, 이게 이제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희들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회개라고 하는 거는 뭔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건데, 성령으로 인해서 내가 어떤 휴식과 같은 친구가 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는 그런 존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한 모범으로 허리를 피지 못하는 이런 분을 안식일에 치유해 주시고, 온몸에 종기가 난 사람들, 그리고 어떤 내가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베풀 때 나에게 그것을 보답해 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베풀지 말고 보답해 줄 수 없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초대하고 베풀어라. 그것이 바로 회개의 삶이다. 라고 이제 일단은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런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어떤 짠 맛을 가진 사람들인데, 그런 짠 맛을 잃은 것들은 나중에 버려져서 밟혀지고 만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도 이제 세례를 받아서 하느님의 자녀로서 또 회개한 사람들인데, 또 그 회개의 의미를, 또 다른 의미를 십오 장에서는 말하고 있어요. 과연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지. 처음에는 어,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이제 찾아 나서는 어떤 목자에 대한 에, 이런 이야기이고요. 자기 목숨을 걸고 한 마리를 찾아오면은 너무 이렇게 기뻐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은전 열 개 중에 하나를 잃었었는데 그거를 찾으면은 이렇게 잇몸이 다 드러나게 기뻐하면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돌아온 탕자의 비유, 어, 아버지가 이렇게 기뻐하시는 이제 그런 내용이죠. 여기서 과연 회개라고 하는 것에서 음, 어떤 것을 발견할 수 있는지 우리가 이제 뭐 사실 간단한 건데, 예, 한번 되차, 되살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 되찾은 양의 비유고요. 세리들과 죄인들이, 이게 중요하죠, 그렇죠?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그러나 본인들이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은 어, 그런 죄인들과 어울리는 예수님을 이해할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여기서도 죄인들을 받아들이는 모습은 어, 바로 어, 겨자 씨가 자라나서 나무가 돼서 어, 이제 새들이 깃들이게 하는 모습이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는군. 이것은 마치 밀가루 서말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고, 어, 부드러운 빵이 돼서 내가 그들에게 양식이 되어주는 그 삶을 의미하는 걸 수가 있겠죠. 이제 그들한테 이런 비유를 말씀을 하셔요. 회개하라는 거죠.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를 가지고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광야에 놓아둔 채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뒤쫓아가지 않느냐. 요것이 이제 마태오복음에도 나와요. 근데 마태오복음에는 이것을 광야라고 하지 않아요. 이 광야라고 하는 이 말, 것은 어, 조금 뭐랄까, 음, 광야. 이스라엘은 이렇게 푸르르지가 않아요. 어, 특별히 이제 유다 지방은 일 년에 딱 이 주, 겨울이 우기인데 이 주 동안만 비가 내려서 이게 딱 푸르른 틀, 풀밭에 이 몸 뉘어 주시고 할 때 다윗가 노래를 불렀던 다윗이 딱 요렇게, 이게 광야인데 요 정도로 풀이 돋아요. 근데 이게 이제 이 주 동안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그냥 먹을 게 너무 신선한 거죠. 근데 이제 그 일 년, 나머지 일 년 동안에는 그렇게 돋아났던, 그렇게 다 시들어버린 풀들을 이 양들을 움직, 계속 움직이게 하면서 이제 먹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광야에 놓아둔 채라고 하는 것은 어, 뭔가 음, 조금 회개하지 않은 어, 본인들이 예, 이 목자가 필요 없다고 여기는 이들은 약간은 조금 어, 버려둔다, 뭐 그렇게 예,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산이라고 하는 것에 하면은 마태오복음은 산에 놓아두는데 산은 기도하는 곳이고 하느님이 계신 곳이에요. 그러니까 아흔아홉 마리를 하느님께 맡기고 간다는 생각이 있지만 여기서는 아흔아홉 마리는 왠지 그냥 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있죠. 그래서 어쨌거나 이 한 마리 양을 이제 찾아서 가는데 이 한 마리 양이 회개한 거라 양이라는 거죠.
음, 회개한 양은 바로 목자가 없으면 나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 거고, 어쩌면 이 아흔아홉 마리와 대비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어. <laughs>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죠. 그러다가 양을 찾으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서는 기뻐한다는 게 중요한 거죠. 계속 나와요. 어깨에 메고 집으로 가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서 나와 함께 뭐 해 주십시오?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서 그렇게 한다는 게 중요해요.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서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 인스타에 이제 양을 찾아가지고 찍어가지고 이제 올린 거죠. 함께 기뻐해달라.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아홉, 아흔아홉보다, 이게 의인 아흔아홉을 어, 이제 바리사이 이 율법학자들과 대비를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들은 결국에는 광야에서 죽게 되는 것처럼 음, 굉장히 좀 마태오복음보다는 좀 이상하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그리고 또 다른 비유를 말씀을 하셔요. 에, 되찾은 은전의 비유. 뭐 시집 올 때 이렇게 은전 뭐 열 개 정도를 이렇게 가져오나 봐요. 그 중에 하나를 잊어버리면, 잃어버리면 굉장히 아쉽겠죠. 어, 그런 에, 뭐 그것도 있겠고, 또 은전 하나가 뭐 한 데나리온 정도 되니까 한 십만 원 정도의 값어치가 되는 건데, 근데 십만 원짜리 잃었다가 찾았다고 저렇게 기뻐할 거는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기뻐하니까 냅두는, 아니 냅두는 게 아니라, 아무튼 또 어떤 부인이 은전 열 잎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잎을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안을 쓸며 그것을 찾을 때까지 샅샅이 뒤지지 않느냐. 아, 또 여기선 또 은전 열 잎밖에 없는 거예요. 백만 원이 있었는데 십만 원이 사라지면 상당히 큰 돈이 사라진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가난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래서 그것을 찾으면 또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이게 중요한 거예요. <clears throat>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은전을 찾았습니다. 이제 백 명에서 백 마리에서 한 마리, 열, 은전 열 개에서 하나. 이제 점점 줄어드는 거죠. 이게 뒤에는 되찾은 아들은, 아들은 둘, 둘이었는데 하나. 이렇게 점점 뭔가가 축소되고 되고 있고, 더 뭔가를 그 잃어버린 것을 중요한 것으로 점점 이렇게 가고 있는 흐름을 또 보시면 재밌죠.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렇게 회개해야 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하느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천사들은 여기에서 누구겠어요? 친구들과 이웃들인 거겠죠. 그렇죠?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근데 하늘에서는 그 친구들과 이웃들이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과 함께 기뻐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찾아서 내가 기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기뻐해 줄 사람 때문에 기뻐하는 거죠. 이 사람도 양을 찾아서 어 이제 마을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는데, 내가 이렇게 하는 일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이 없다면 나의 기쁨은 회개가 아닌 거죠. 진짜 회개라고 하는 거는 내가 어, 어떤 어, 것을 어, 했을 때, 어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았을 때 누군가가 기뻐하는, 뭐 하늘에 있는 존재들인 거죠. 기뻐하는 그분들 때문에 나도 기쁜 그런 사람이 되는 거, 이것을 회개라고 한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재미있는 거는 음, 여기서 회개하는 사람 한 마리, 이 양이 회개했나요? 회개한 적이 없어요. 그죠? 신기하죠? 양은 그냥 도망 다녔는데 주인이 양을 찾아서 어깨에 메고 돌아왔어요. 그 주인에게 어, 뭐랄까? 주인의 어깨에 메어진 이러한 상태? 이것은 뭐예요? 주인이 지금 양 한 마리를 찾아서 기뻐하고 있어요. 근데 그, 그런 그 주인의 모습과 왠지 하나가 되는 거죠. 나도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았을 때 그 한 마리 양을 나에게 내가 이렇게 쥐고 주인에게 되돌려주러 갈 때의 그 기쁨을 나도 느끼는 존재가 되는 게 회개인 거죠. 조금 더 한번 볼까요? 어, 잃어버린 이제 아들의 비유인데, 예수님께서 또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아들 둘이 있는데, 이거 잘 알죠 우리가, 그쵸? 아들 둘이 있는데 어, 한 몹쓸 놈이, 아니 아들이 아버지한테 유산을 좀 미리 달라. 그 유산을 미리 달라고 하는 아들한테 유산을 주는 아버지가 어디 있어요? 근데 이 아버지는 준단 말이에요. 유산을 주어버렸어요. 아이고. 그랬더니 이놈이 이제 반, 재산의 반을 가지고 가가지고 다 탕진하고, 돼지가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는 이제 가장 혐오하는 동물 중에 또 하나인 건데, 그 돼지, 가장 혐오하는 그 돼지의 먹는 그거라도 내가 배를 채워볼까 이렇게 돼지 먹이를 먹으면서 하다가, 야, 내 아버지의 집에서는 어, 하인들도 너무 잘 먹고 잘 사는데 내가 이게 뭔가 돌아가서 아, 이렇게 얘기해야지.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자격이 없습니다. 아, 저의, 저를 당신의 종으로라도 좀 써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예, 하는 거죠. 아버지의 이제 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의 종이 된다는 거는 아버지를 위해서 또, 어, 뭔가 잃어버린 뭔가를 이렇게 그 아버지를 위해서 일하겠다는 거죠. 아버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돌아왔더니 아버지는 뭐 가락지도 끼우고 이건 뭐 성령과 뭐 성체 신발도 신기고 소도 잡고 뭐 이런 거를 이렇게 뭐 세례와 성체 뭐 이런 거로 아우구스티노스는 해, 그렇게 뭐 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이게 교회가 아니라 이제 아버지께 이렇게 돌아왔을 때 중요한 거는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인 거죠. 이 아들은 이게 돌아온 걸 아버지는 기뻐하고 있는데 형은 기뻐하지 않아요. 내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종처럼, 음, 나를 종으로 써주십시오가 아니라 나는 지금 종처럼 당신에게 일했는데 나는 친구들과 먹고 놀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 안 주면서 동생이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왔는데도 이렇게 기뻐만 하십니까? 나는 이런 집안에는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이제 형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은 예수님께서 가난한, 가난한 게 아니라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하니까 이들은 기쁘지 않았어요. 근데 여기에서 아버지가 이들에게, 그 아들에게, 마지막 아들에게 하는 이 말이 여기에서 핵심이죠. 너의 저 아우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러니 즐기고 기뻐해야 한다. 성령의 열매가 바로 의로움과 기쁨과 평화잖아요. 근데 기쁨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하느님께서 제일 기뻐하시는 일, 일 때문에 나도 기쁜 존재가 됐을 때 바로 성령의 사람이 된 거죠. 하느님의 자녀가 된 거죠. 자녀인데 내가 어떻게 아버지가 기뻐하는데 내가 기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은 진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것들을 통해서 내가 어, 특별한 존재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에, 하고 있었던 거고, 그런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아, 일꾼에 불과했던 거죠. 자녀가 아닌 거죠. 그러나 진짜 회개한 에, 사람들은 어, 회개한 사람은 아버지와 함께 나도 어, 받아들여졌다는 것으로 예, 기쁨을 얻는 아, 존재들이라고 어, 하는 거죠. 그게 에, 성령을 통하지 않고서 하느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할 수가 없다고 하죠. 그러니까 성령을 받았으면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건데, 하느님의 자녀로서 내가 하느님을 기쁘게 해드린 것만으로 내가 그동안 받은 은혜의 성령을 받았잖아요. 그것 때문에 기뻐해야 되는데, 내가 하느님께 뭔가 했기 때문에, 아니 내가 성당에서 봉사 이만큼 하면은 우리 집 좀 애들 대학 좀 잘 붙여줘야 되고, 예, 우리 남편 좀 승진시켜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어떤 월급을 타내려고 한다고 하는 거는 성령을 받아서 하느님 자녀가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노력한 거를 통해서 하느님으로부터 뭔가 얻어내려고 하는 회개하지 못한 바리사이 율법학자들과 같다라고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으로 하느님 자녀가 됐는데 성령을 안 받았으면 우린 다 지옥이었는데, 성령을 받은, 그래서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 사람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음, 내가 에, 잃어버린 아들이 돌아오는 것만을 원하시고 있는데, 그 잃어버린 아들을 내가 선교해서 한 명을 데리고 왔는데 그 사람이 죄인인데, 아 저렇게 맨날 사기만 치고 나쁜 짓 하고 그 죄인을 성당에 데리고 와? 이거는 이거 합당하지 않지 않나? 라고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어, 강기롱 신부님 전에 이렇게 뭐 평화방송 같은 데서 어, 말씀을 하셨었는데, 당신이 예, 몇 살 때였더라? 육 학년 때였나? 이제 여동생이 똑똑하고 이쁜 여동생이 태어났는데 이제 간질이었던 거죠. 그래서 에, 이제 뭐 너무 어, 뭐 돈도 많이 들어가고 어, 힘드니까 빚을 또 많이 지고, 그래서 이십 년 동안은 간질로 굉장히 고생했고 이십 년 동안은 이제 병상에서 앓으면서 사십 살을 산 거죠. 이제 그런 돈을 빚을 많이 지니까 신학교에 가고 싶었는데 가지 못하고 십이 년 동안 섬에서 이제 교사 생활을 해야만 했죠. 음, 그러다가 이제 신학교에 이제 들어가서 신부가 늦게 됐는데, 예, 이분은 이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어, 그 다른 사람도 다 그렇게 신부들도 생각하는 줄 알았던 거죠. 그래서 어, 정말 가장 보잘것없는 곳들이 사람들이 사는 소록도로 보내주십시오. 그러나 여기에 너무 내가 어, 뭔가 그렇게 그냥 어, 그렇게 그냥 너무 적응돼가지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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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까봐 십 년이 지나면 한 이 년 정도는 딴 데 보내줬다가 다시 여기로 보내주십시오 했는데 십 년이 지났는데도 주교님이 안, 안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교님한테 아니 이 소록도 그러니까 내가 행복 너무 행복했다는 거죠. 이분은 이제 동생이 그런 간질병을 걸려, 걸려가지고 그런 사람들이라 이 나환자들은 굉장히 뭐 민감하다는 거죠. 사랑을 충분히 못 받은 사람들은 저 인간이 나를 사랑하나 사랑하지 않나에 굉장히 막 눈치를 많이 보고 민감하죠. 그래서 이제 어떤 신부님들이나 누가 와서 이들이 마시던 물을 마시지 않으면은 아, 저 사람은 나 우리를 싫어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분은 같이 막걸리 마시고 같이 뭔가 너무 좋으니까 이들과 함께 막 즐기는 것 때문에 이제 소록도 어, 그분들로부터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고 행복했었던 거예요. 근데 아니 십 년이 지났는데도 불러주시지를 않으니까 어, 주교님한테 아니 왜 안 바꿔주시냐, 내가 이 년만 나가다 다시 들어오겠다라고 했더니 에, 어떤 신부도 이 소록도에 들어오고 싶어하지 않아서 빼줄 수가 <laughs> 없다 라고 어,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우리 교구에 이백오십 명이나 되는 신부들이 있는데 아무도 여기를 원하지 않느냐 그랬더니 예, 정말 부끄럽게도 아무도 원하지 않는다라는 대답을 했다는 거죠. 정말 우리는 이 세상에서 보잘것없고 아, 그런 한 명의 영혼이 구원되는 것 때문에 하늘의 천사들도 기뻐하고 아, 하느님도 너무 기뻐하는데 우리의 모습은 왠지 바리사이율법학자들처럼 뒤에서 내가 이만큼 고생했는데 왜 나한테 에, 이거 왜 저런 데를 보내려고 그래? 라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본당에서 신부님이 뭐 가두 성교를 합시다, 어? 냉담자 회두 방문을 해서 방, 집에를 방문을 합시다 라고 할 때 그 한 사람이 구해지는 것 때문에 아, 그럼 당연히 방문해야죠. 그 잃어버린 양 찾으러 가야죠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왜 다른 데서는 안 하는데 왜 우리 성당에서는 굳이 가두성교를 창피하게 하려고 그러고 문도 안 열어주고 확 욕하는 그런 남의 집에 맨날 찾아가라고 그러고 아, 왜 그러는 거야? 라고 하면 실제로는 하느님의 자녀가 됐다고는 볼 수가 없는 거죠. 하느님의 자녀는 얘는 지금 여동생을 위해서 어, 다리가 되어주고 있죠. 그죠? 이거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 내가 우리 여동생 내가 이렇게 다리가 되어줬어요. 빨리 오만 원 주세요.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런 게 내가 부모의 자식으로서 정말 이렇게 하는 게 부모님이 기쁠 거야 라고 하면서 굳이 부모님한테 얘기하지 않아도 하는 그 자녀라면, 자녀라면 이렇게 형제를 기쁘게 하는 게 진짜 자녀 아닐까요? 예, 뭐 저도 뭐 부끄럽지만 정말 회개, 성령으로 회개한 사람은 어, 이, 이게 지금 기뻐하는 이런 것이, 음, 이 형은 누구 때문에 기뻐해야 됐을까요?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가 기뻐하니까. 만약에 자식이라면. 근데 기쁘지가 않은 거예요. 한 영혼이 구원되는 게, 성당에 한 영혼이 더 나오는 게 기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제 내시미사를 없앴다가 이제 신자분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다시 내시미사를 만들려고 하는데 <laughs> 많은 봉사 특별히 하시는 분들이 기쁘지 않아요. 분명히 미사 한 대 더 만들면 한 명이라도 더 나오거든요. 근데 기뻐하지 않아요. 왜? 내가 힘드니까. 근데 신기하더라고요. 기뻐하지 않아요. 어, 영혼이 한 명이라도 구원받는 게. 그럼 그 마음이 아버지와 지금 맞닿아 있는 건 아닌 거잖아요. 진짜 아버지 자녀가 된 건 아닌 거잖아요. 이, 이, 이 사람도 기뻐해 주십시오. 같이 기뻐해 주십시오. 나와 함께 기뻐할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라고 하는 거는 내가 하느님의 자녀로서 하느님이 기뻐하는 것 때문에 나도 기뻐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 그게 하느님의 자녀, 성령으로 아빠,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세례를 받은 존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밖에 나가서 정말 한 영혼이라도 하느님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구하고 찾고 어, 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회개한 사람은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 또 성령에 대해서 루카가 복음사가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과연 성령을 받은 회개한 사람들인지 아니면 하느님 앞에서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처럼 하느님을 섬기는 척은 하지만 진짜 아버지로서 하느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게 영혼구원인데 그것에는 조금 무관심하고 살아가는, 아직은 회개하지 않은 사람인지 또 잘 보면서 정말 우리가 한 영혼을 구해서 아버지께 이렇게 돌려드릴 때 하늘이 기뻐, 천사들이 기뻐하고 하늘이 기뻐하는 것 때문에 우리들도 저렇게 기쁠 수 있는 또 복음을 전하는 선교에 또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